주의 만찬과 로마 교회의 미사는 어떻게 다릅니까? 주의 만찬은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이루신 유일의 제사에 의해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사해졌음을 확증합니다. 둘째, 성령에 의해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었으며 그의 참된 몸은 지금 하늘에 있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경배를 받으심을 확증합니다. 그러나 미사는 첫째, 그리스도가 산 자들이나 죽은 자들을 위해서 사제들에 의해 지금도 매일 드려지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의해서는 그들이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가르칩니다. 둘째, 그리스도는 떡과 포도주의 형체 속에서 몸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 속에서 경배를 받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미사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의 제사와 고난을 부인하는 것이며 저주받을 우상 숭배입니다. 팔십일 문. 누가 주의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자기의 죄 때문에 자신에 대해 참으로 슬퍼하는 사람, 그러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에 의해 자기의 죄가 사하여지고 남아있는 연약성도 가려졌음을 믿는 사람, 또한 자신의 믿음이 더욱 강하여지고 돌이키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이 참여할 것입니다. 그러나 외식하거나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참여하는 것은 자기가 받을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팔십이 문. 자신의 고백과 생활에서 믿지 않음과 경건치 않음을 드러내는 자에게도 이 성찬이 허용됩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이 더럽혀져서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회중에게 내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그의 사도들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의 교회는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여 그러한 자들이 생활을 돌이킬 때까지 성찬에서 제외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어, 성찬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수단인 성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 중이고, 세례에 대해서는 이미 보았고, 오늘은 이제 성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공부하는 주간입니다. 이 팔십 문은 프리드리히 대제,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아, 만들 것을 지시한 선제후죠. 어, 그의 의견이 반영되었다고 우리가 좀 보지만은, 이러한 역사적 배경 하에서 만들어진 문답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함의하는 바가 큽니다. 왜냐하면은 이 팔십 문을 만들 때에는 다른 모든 항목도 마찬가지지만은 용기가 필요한 것이었거든요. 용기. 프리드리히 선제후는요, 어, 그 자신이 정치적 지도자인과 동시에 또한 종교적 지도자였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가 자신의 영토를 보존하고 지킬 뿐만 아니라 외교를 해야 되는 거죠. 또 잘 치리해야 될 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스리는 일에 관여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 혼란스러운 상황이 생깁니다. 즉, 팔십 문 제일 끝에 나오는 이 저주받을 우상숭배라는 이 어구가 삽입된다는 것이 그를 매우 정치적으로 고립시키고 그를 매우 난처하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 믿음을 꺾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축성이라 그러죠. 신부가 사람들 앞에서 떡을 쪼개고 또 잔을 부을 때마다 그것이 실제로 지난 시간에 배운 화체설처럼 그리스도의 몸으로 바뀌고 그리스도의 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의 믿음의 초점이 그리스도와 그분과의 연합, 그분이 주실 은혜, 예수 그리스도에서 어디로 옮겨집니까? 그 떡과 잔으로 옮겨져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게 예수님 몸과 피가 되었다니까 이게 더 가깝잖아요. 초점이 바뀌어져요. 그래서 이제 로마 교회에서는 이거를 예전에는 직접 먹여줬습니다. 떡을 사제가 입에 넣어줬어요. 그리고 입에 넣기 편하게 작은 이제 형태로 바뀌었고요. 잔은 중세시대 때 안 줬습니다. 흘리면 안 되잖아요. 떡만 받는 성찬이 계속 반복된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의 중심이 뭐냐면은 그 떡과 잔이 오는 거예요. 그게 대단히 중요한 예전이 돼버립니다. 처음에는 아주 좋은 의도고 어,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성례는 눈에 보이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귀로 듣고 배운 말씀과 일치하지 않으면 우상숭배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로 화체설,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었다라고 선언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집착하기 시작해요. 그게 신앙생활의 전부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그리스도의 몸이 드려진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중요한 교리를 해치는 것이니 영단번의 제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마무리하신 영단번의 제사, 그것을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주받을 우상숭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에 대한 이해가 프리드리히 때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였어요. 그런데 오늘날은 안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충분한, 아주 풍성한 복음주의적, 아주 충분한 복음주의적 예배에는요, 말씀과 성례가 같이 가요. 제가 이게 바로 마틴 로이드 존스에게 좀 아쉬워하는 부분입니다. 로이드 존스 대단히 훌륭한 사역자죠. 정말 앞서간 주님이 사용하신 주님의 그릇 중 하나입니다. 얼마나 탁월한 설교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찬에 대한 이해에서는, 성찬에 대한 실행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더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왜냐하면 웨스트민스터 채플은 일종의 설교 센터가 되어버렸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사람들의 평가가 그랬습니다. 그는 매우 우려하기를 그 당시에 이제 유행했던 당시에 국교회 사람들이 가톨릭으로 많이 전향했고 또 일부 사람들도 많이 가톨릭으로, 로마 가톨릭으로 전향했습니다. 우리 통일찬송가에 많은 가사를 지은 분들도 그렇게 전향하신 분이 있어요. 오늘날에도 로마 가톨릭에 대한 입장이 상당히 열려있는 분들 많습니다. 로이드 존스는 우려하기를 장로를 세우면 교회가 제대로 설 것이다. 그 당시에 이런 입장과 또 성찬을 매주 거행해야 된다. 로마 가톨릭의 그 예전을 회복하는 그런 운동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러니 반대로 가겠죠. 더욱 말씀 중심으로 가니까 일종의 설교센터와 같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웨스트민스터 채플에도 성찬이 있었고 또 성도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전 웨일즈만, 샌드필즈만은 못했어요. 여러분, 성도의 교제를 어떻게 더 강화할 수 있습니까? 친목회를 더 만들어서는 안 되고요. 또 레크리에이션 시간을 만들어서도 안 되고 한 떡과 잔에 참여하는 그, 그 시간, 바로 성찬이 성도의 교제를 회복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성도의 교제가 친해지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한 떡과 한 잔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영단번의 제사로 죄가 씻겨졌으며 지금도 씻겨지고 있고 앞으로 온전히 죄와 관계없을 사람이 될 거라는 이 믿음을 공유하는 것이 우리가 한 지체가 되는 아주 중요한 방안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대한 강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성찬을 뭐 한 주에 한 번 하건 한 달에 한 번 하건 그것은 그리 중요한 문제는 아닌 것으로 보아요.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이루신 유일한 제사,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루신 이 단번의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믿고 충분히 배우고 주님의 상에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주 예민한 문제예요. 균형을 맞추는 것은 어려운 것이거든요. 말씀을 충분히 가르침과 동시에 어, 성찬 자체가 우상숭배가 되지 않도록 조심스레 시행하는 것. 동시에 성령 하나님에 의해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주님의 참된 몸은 하늘에 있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경배를 받으심을 우리가 확증한다. 어, 우리가 받는 이 떡과 잔이 실제로 주님의 몸과 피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성령께서 확증하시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화체설을 믿고 그것에게 경도되는 순간 예수님은 여기서 또 십자가 달리시는 거예요. 여기서 또 피 흘리시는 거예요. 영단번의 제사가 부인되는 것이죠. Once for all. 단 한 번에. 그러나 영원한. 그래서 휘장이 갈라진 것에 대해서, 휘장이 찢어진 것에 대해서 다시 부인하고 돌아가고, 부인하고 돌아가고, 과거로 돌아가는 것은 예수님께서 전혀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혹자는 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도들이 모두가 다 지적 능력이 좋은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설교를 잘 알아듣고 뭔가 배우는 걸 좋아하고 읽는 거 좋아하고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죠. 어, 여러분 미션 보셨어요? 대단히 감동적인 영화죠. 어, 예수의 어, 그 선교사들의 선교가 담겨 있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세요. 그 선교가요, 음악을 이용하고 아름다운 음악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분별하셔야 돼요. 또 그들에게 그림책을 가르치죠. 거기 보면 성모 마리아도 있고 주기도도 있고 사도신경도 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서양식 교육을 시켜요. 서양식 악기를 사용하고. 그게 뭐 나쁩니까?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영화상으로는요, 시각적인 미디어로는 복음을 충분히 가르치고 그래서 그래서 은혜 받는 것을 다룰 수가 없어요. 눈에 팍팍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다른 가톨릭, 로마 가톨릭 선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예수회에서 특히 그랬는데요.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아주 간단하게 어, 이러한 그림들로 그리스도에 대한 수난을 설명하고, 그리고 라틴어로 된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암송하게 하고, 그리고 성찬에 대해서 그건 눈에 보이니까 가르치고 세례를 주고 떠납니다. 그러나 위대한 선교의 시기에 우리 개신교 선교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을 번역해요. 성경을 번역하는 것은요, 신약은 한 수년 걸리고 구약은 십 년 이상 걸립니다. 왜냐하면 단어, 말 자체가 없는 부족에게 알파벳을 먼저 만들고, 그래서 그들 부족의 언어로 성경을 만들어주는 일은요, 뼈를 깎는 일이에요. 영화화되지 않아요. 보기에 매력적이지 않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오티티 요즘 많이 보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오티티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자극이 있어요. 큰 화면으로 보는 게 아니니까 작은 화면으로 상대 구독자의 마음을 뺏으려면 자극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 자극에 상당히 좀 무뎌진 사이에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옷차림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주인공이 변화되는 과정을 상당히 자극적으로 짧게 표현하죠. 뭐 윗몸 일으키기 몇 번 하고 푸시업 몇 번 하고 이러면 몸이 좋아지고 이제 상대방과 싸울 준비가 돼 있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시각에 있어서 상당히 자극적인 시대에 살고 있어요. 눈이 필요해요. 그러나 긴 시간에 걸려서 꾸준히 말씀을 전하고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언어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할 때 이 민족은 언어 단위예요. 언어 단위. 그렇게 눈에 잘 뜨이지 않아요. 잘 뜨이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보다 지혜로운 척 하지 말고 하나씩 둘씩 말씀에 순종해 나가야 됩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은요, 지난한 일이에요. 지난한 일이라고요. 팔십일 문에 보면은 누가 주님의 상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이 자격에 대해 얘기하죠. 제가 지난 시간에 성찬은 긍정적인 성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여기 있어요. 먼저는 자기 죄 때문에 참으로 슬퍼하는 사람이고요. 그런데 이 표현을 좀 주의해 보세요. 자기 죄 때문에 자신에 대해 참으로 슬퍼하는 사람이 참여할 수 있대요. 자기 죄로 인해 슬퍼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죠? 아합도 했잖아요. 여로보암도 했잖아요. 하다못해 므낫세도 했다고요. 자기 죄 때문에 슬퍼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자기 죄로 인해서 자신에 대해 참으로 슬퍼하는 사람. 아, 내 안에 선한 것이 없구나. 이 사람이 주님의 상에 참여할 수 있어요. 이해가 되세요?
우리가 어떤 일을 딱 범하면요, 아유, 내가, 내가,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내가 세금 띄어 먹었구나. 거짓말했구나. 어. 내가 칠계를 어겼구나. 어. 내가 탐욕을 품었구나. 누굴 훔쳤구나. 이런 것들. 그럼 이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진짜 슬퍼해요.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나 진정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요, 이것을 통해 내 속을 봐요. 마치 시편 오십일 편의 다윗처럼요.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 중에 잉태되었습니다. 이게요. 내 근본 뿌리를 본다고요. 성령님을 찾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죄로 인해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자가 참된 신자예요. 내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하고 배상하고 넘어갈지 모르나, 합당하게 처벌받고 넘어갈지 모르나, 저는 여전히 똑같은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니 제 속을 좀 바꿔주십시오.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이런 형태로 드러났을 뿐, 제 안에는 끓어오르는 탐심과 욕정과 세상 사랑이 있으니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자기에 대해 참으로 슬퍼하는 사람이 성찬에 나올 수 있어요. 어떤 특정 죄에 대해서, 아, 내가 누구한테 화를 냈어. 이런 거. 누구한테 큰 소리를 질렀어. 응. 친구의 연필을 훔쳤어. 이런 구체적인 사안 말고요. 그거로 인해 자신에 대해 슬퍼하는 사람. 또한 또 있어요. 누가 주의 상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의해서 내 죄가 사해지고 남아있는 연약성도 모두 가려졌음을 믿는 사람. 이게 긍정의 성찬이에요. 내 죄가 사해졌고 남아있는 연약성도 다 가려졌음을. 연약성이 없어지진 않았어. 주의 피로, 주님의 순종으로 이것이 가려졌다는 것을 믿고 적극적으로 나오는 사람이 주의 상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찬도 역시 의지드림이죠. 세상과 마귀와 육체는 넌 안 돼 하지만 아니야. 하나님 말씀이 된다 하셨어. 주의 성령이 된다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이게 우리의 자세예요. 세 번째, 누가 참여할 수 있어요? 또 긍정의 성찬이 나오죠. 자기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돌이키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이 참여한다. 더 나아지고 싶은 자, 더 강한 믿음으로 주께 반응하고 싶은 자, 회개한 삶의 열매를 맺고 살고 싶은 자가 이 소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 충분히 슬퍼하지 않은 사람은 오지 마, 이거로만 하면 안 되고요. 더 거룩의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러면 나오십시오. 이게 성찬의 자세예요. 그러나 조건이 붙죠. 그러나 외식하거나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참여하는 것은 자기가 받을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어, 마태복음 십팔 장에 의해서 개인이 권면하고 두세 사람이 권면하고 당회가 권면했는데도 계속 죄를 먹고 마시는 자.
중독에서 벗어나지 않는 자, 계속 가족들을 학대하는 자, 게으름을 벗지 않는 자, 아직 권징 중인 자는 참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성찬은 긍정의 성찬입니다. 자기가 죄를 회개했음을 교회에 보고하고 변화된 열매를 보여준 사람은 긍정으로 늘 참여할 수 있어요. 팔십이 문 보세요. 자신의 고백과 생활에서 믿지 않은가 경건치 않음을 드러내는 자에게도 이 성찬이 허용됩니까? 팔십일 문의 마지막을 물고 가죠. 왜냐하면 질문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목사님, 긍정의 성찬이라면서요. 근데 왜 이 사람은 안 돼요? 왜냐하면 아간의 죄 때문이에요. 공적으로 권징 중에 있는 자나 성찬을 가벼이 여기고 함부로 여기는 자가 성찬에 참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이 더럽혀져서, 하나님의 언약은 쌍방적인 것이고 그 이전에 이미 모노지즘, 주님의 단독주의적인 것이죠. 주님이 이것을 지키면 복을 주고 지키지 않으면 징계하겠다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언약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더럽혀져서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회중에게 내릴 것입니다. 모든 회중이 중요해요. 아니, 저 사람이 잘못하고 지멋대로 성찬에 참여했는데 왜 모든 회중이 어, 주님의 진노를 받아요? 아간 보세요. 한 사람 때문에 모든 민족이 졌잖아요. 서른여섯 명 죽었다고요. 여러분과 성경을 한 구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 이십칠, 삼십사 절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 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판단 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약한 자 있고 병든 자 있고 잠자는 자 적지 않다. 많다는 것이죠. 왜요? 성찬을 더럽히는 자들. 그러니까 성찬 더럽히는 자만 딱 집어서 그 사람만 약해지고 병들고 잠, 잠들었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아간 때문에 아간과 상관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피해를 입은 것처럼 말이죠. 아담 한 사람 까닭에 모든 인류가 죄의 형벌에 놓인 것처럼 그리스도 까닭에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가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뒷부분을 보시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그의 사도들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의 교회는 천국 열쇠를 사용하여 그러한 자들이 생활을 돌이킬 때까지 성찬에서 제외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이 천국 열쇠는 묶고 매는 것이죠. 열고 닫는 것이죠. 자, 회개하는 자는 문을 열어 환영하고 죄를 고집하는 자는 문을 닫아 제외시키는 것입니다. 천국 열쇠가 이런 의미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천국 열쇠에 대해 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긍정의 성찬에 대해 배웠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또한 미사는 저주받을 우상숭배라고 배웠습니다. 영단번의 제사를 십자가에 위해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분이십니까? 누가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자기 죄로 인해 자신에 대해 슬퍼하는 자 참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이 참된 성찬 회원이라면 내 죄 때문에 그 죄만 슬퍼하는 게 아니라 알았어, 앞으로 다시는 안 그럴게, 이게 아니라 내 전 존재에 대해서 슬퍼하며 도움을 구합니까? 도와달라고 애원합니까? 어쩔 수 없으라고 포기합니까? 아니면 저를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눈물로 매달립니까? 어제 배웠죠? 눈물로 매달릴 때 비로소 알아요. 주님이 나를 붙들고 있다는 것. 아주 얕은 확신에 머물지 마세요. 죄를 계속 지으면서도 하나님 나 사랑해. 하나님 나 도와줘. 아니요. 돌아봄이 있어야 돼요. 죄로 인한 슬픔과 자신에 대한 부정이 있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의해 내 죄가 사해지고 남아있는 연약성도 가려졌음을 믿고 있습니까? 연약성이 가려졌대요. 이 말은 성부께서 내 연약을 보는 게 아니라 나와 연합한 그리스도를 봐주시고 그분의 순종을 봐주셔서 내 걸로 쳐주시는 거예요. 담대하세요. 그러니까 이 양가 감정이죠. 슬퍼하지만 담대하고 여전히 연약함에 쌓여있지만 오히려 강하고 모든 거 포기하고 싶으나 오히려 담대한 것입니다. 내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돌이킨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 이 소원이 내게 있습니까? 완, 완벽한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마 계속 넘어지고 자빠질 겁니다. 그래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아요. 그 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시네. 시편 기자가 말하죠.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으면 주께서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옛날에는요, 이 마음의 소원을 부자 되고 싶어요, 내 비전을 이루고 싶어요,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내 마음의 소원은 뭐예요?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원합니다. 순례길에서 실수 많고 의도적인 죄 많을지라도 주님께 더 나아가고 예수를 닮기 원하고 끝까지 믿음에 경주하고 싶은 이 소원, 이 소원 있는 자를 주님이 웰컴하셔요. 이 불타는 소원이 여러분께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성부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 나아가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주님이 그 마음을 여러분께 주신 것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 슬퍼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해 참으로 슬퍼하며 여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적극적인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단번의 제사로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바라보고 생각하고 생각하며 힘을 얻고 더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